게임에서 5그랩 챔으로 이기기 상금 5만원. 노틸러스 쓰레쉬 파이크 불츠 고정. 아, 우리 이 조합으로 랭겜 이길 수 있다니까?
아, 저는
는 거야.
아 뭐야 그냥 불츠 또 끌어다녀. 이게 뭐야 씨발. 이거 난 이제 봤네.
정신 집중.
뭘 자꾸 정신을 집중해.
<laughs> 파괴하라. <laughs>
아 이거 영상 올려야 되겠어.
노틸러스 갑니다.
이거 영상 올려야 또 끌어내 저거 저거 이 깨어난 영혼의 탈장하고 진짜 불츠로. 뭔 말 할라 했지? 다들 화이팅이요.
일단 저희는 그랩 연계가 핵심이기 때문에 bottom gank을 가겠습니다.
네. 뭐 이전판 드레이븐이야?
전파애들
얘 전판 애들 같은데?
그런가 봐.
우선 피오라는 노플.
뭐야? 쟤 블루 먹는데?
얼마나 만만했으면 저래?
막아줘야지 저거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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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스오도 땡겼다.
기상, 기상.
줘야겠다 줘야겠다. 상대도 블루 있다. 저 블루 먹으러 갈게요. 광철이 올 수 있죠?
아 피오라 딸피 노플이 못 가요 저는. 저 갈 수 있어요.
아,
가고 있는 중, 가는 중.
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? 저 mana가 없어요.
천천히 해봐.
광철이 맞아요?
아니요? 어, 예?
쟤네 캠프 돌리고 와갖고 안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파이크 그랩 못 끌었다.
일단 드레이븐 정 안에 빠졌거든요?
아!
예? 아, 예? 아, 씨! <laughs> 내 정글모!
아,
야!
블루는 먹었어요?
뭐야? 못 먹었어요. 다이애나 플래시 쓰고 뺏었어요.
이거 저희 그랩 아꼈다가 드레이븐 저희 도끼 땅에 떨어질 때 있죠. 거기에 쓰면 돼요. 거기에 쓰면 맞아요.
아, 정글 똥구렁내 졸라난다 진짜.
뭘 또 꾸렁대나요? 라이너 차이가 그냥 말이 안 되는데?
아 이거 top 그냥 개찌 바르고 있었는데 우리 시청자들은 알 거야. Top 개찌 발리고 있어, 개찌 바르고 있었는데 진짜.
이봐야 이거 너 타임이다.
찌 발리고 있었다고요? 힐 뺐는데.
정화도 빠졌어 얘. <clears throat>
더 하면 안 돼. 이거 다이애나 온다? 다이애나 레드팀도 안 먹었어.
그래도 top이 하도 잘해가지고 그냥 똥구렁내나 정글 새끼 때문에 말렸어도 다 포함.
<laughs>
피오라 따위.
왠지 곤란하는데 좀.
피오라가 이제 이 1,000원짜리 덤불조끼면은 그냥 좋아 죽어요. 근데 top하는 새끼들은 그걸 몰라.
광철님 블루
그리고 피오라한테 처발리지.
한번 더 갈까요? 어, 뭐야?
다이애나 bottom.
어 뭐야 얘 드레이븐 뭐야?
Bottom 다이애나.
가자 가자 가자. 이러면 저 혼자 갈게요. 저 혼자 카정 갈게요. 미친년이네 이거. 너 캠프 안 먹지? 돌았구나.
드레이븐 안 보여.
광철님 다이브 다이브.
여기요.
드레이븐 안 보여.
여기 있어요.
여기 있는데.
<laughs> 피오라 올랐다.
나이스 이거죠. 아, 에 캠프 막아!
나이스.
막아! 아니 나 저거 먹을 거 아니야. 아 우리 라이너들 좀 막아봐.
정신 집중.
아 고열 존나 빠네 그냥.
아!
아, 비버님 정글러의 마음을 아시겠나요?
아 진짜 주도권이 존나 없네 우리 팀.
아니 피오라 개발해놨는데 위에 가서 크네 이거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요. 아 나 진짜 그냥 캐리.
나이스.
야.
아, 드레이븐 노플.
아 좀 드레이븐 좀 잡아봐요. 정화랑 플래시 다 빼놨는데 뭐 잡지도 못하고 그냥 top다리 키워놓은 보람이 없어.
아, 잡을게요. 아,
그냥 냄새 졸라 나네 그냥. <laughs>
이거 진짜 탑다리가 캐리해야 된다.
예, top다리 캐리해야 돼. 매겨놓은 게 얼만데.
뭘 매겨놨다는 거예요? 제가 혼자 솔킬 따고 잘 큰 건데. 어때요?
없는 형편에 지금 보내놨더니만. 야야! 아! 저 새끼 다 죽이네 저거. 오! 오!
상대 bottom 안 보여요.
<laughs> 여기 있어요 여기.
네네.
야소 사라짐, 야소 사라짐.
예. 헤이 파이크!
Hey hey hey!
끌어!
아!
끌어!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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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,
Nice!
Hey hey
hey.
Nice!
사무라이알 따따라 따따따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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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깨리깨리 까리요!
광철님 저만큼 하시네요 top.
피오라 내려간다.
아 진짜 불친 콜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네 진짜.
<laughs>
정신 집중.
아 나 이거 용 해야 돼 근데 진짜 인정?
아, 저 용 가요, 용 가요.
가고 있어요.
나 아이템 좀 뽑아올게.
아!
야, 나 이거.
아, 해요, 해요. 저 지금 저 미쳤거든요? 그냥 해도 돼요.
자, 갑니다.
예.
저 좀 멀어요.
아, 불치 필요 없어요.
없어요. 불치 없어요.
오, 잘 끌었는데?
오, 봐봐.
가는 중, 가는 중.
잡았어요, 잡았어. 저 그냥 이거 칠게요. 와드 좀 지워주세요.
휴.
미드 뻗을게요. 미드
야소, 야소, 야소.
야수 이거 미쳐가지고. 못 찾겠는데? 예?
예?
어, 난 여기서
아.
<laughs> 아니,
뭐하지?
아, 예?
드레이븐이 020이거든요?
예.
망했는데 쓰레쉬랑 불츠랑 둘이.
예?
돈 비슷하네, 드레이븐이랑.
아니, 쓰레쉬랑 불츠랑 둘이 드레이븐한테 쫄아가지고 못 들어가.
냄새 졸라 난다.
<laughs>
와, 광철님, 저 죽으면 안 돼요.
아, 아깝다.
아, 700골인데?
아, 냄새 졸라 나네.
뭘 냄새나요, 야스오 피오라 자꾸 좋았구만.
아, 그냥 빼지 피오라 잡고.
여기 드레이븐 노플 노스펠.
아니, 근데 저기는 왜 지고 있는 거야?
아, 몰라요. 그냥 불치 또 끌어다녀. 이게 뭐야, 씨발. 이거 난 이제 봤네.
정신 집중.
뭐 자꾸 정신을 집중해.
<laughs> 파괴하라. <laughs>
아, 이거 영상 올려야 되겠어.
노틸러스 강다.
이거 영상 올려야 또 끌어내 저분이 저거 이 깨어난 영혼의 약탈자가 하고 진짜 불치로.
푸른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 <laughs>
뭐라는 거야?
<laughs> 몰라.
오, 예!
예? 아.
아, 뭐야 이거 5인갱이야?
잡았어, 잡았어.
다 잡는다, 다 잡는다.
잡았어, 잡았어. 얘도. 얘부터, 얘부터.
파크, 파크, 파크.
빠끄, 빠끄.
파크!
빠끄! 아니, 얘!
파크! 파크!
와, 캐리! 아, 노틸러스 그냥 미쳤죠.
야, 다리우스 뒤에 와가지고 저거 주워 먹는 거 봐.
그러니까 이 새끼 숟가락 미쳤다, 그냥.
와, 진짜.
아, 피오라 남아가! 아, 냄새 나네, 진짜.
<laughs> 합리해줘도 지랄이에요.
다이브 주지 말라고. 너 안 왔어도 다 잡았어, 이.
내가 막는다, 내가. 아유.
<laughs> 존나 힘들게 막.
오, 불츠, 오, 불츠, 오?
오오오오, 아, 졌다, 저러면.
아!
피오라 못 잡는다. 막, 딜이 없어. 아!
아, 살려줘! <laughs> 아!
뭐야, 뭐해. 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뭐해!
아, 뭐 이런 똥챔이 다 있어.
아니, 그랩 한번 쓰니까 데미지가 없어.
<laughs>
아, 진짜 똥챔.
아니, 심지어 이 스킬 씨발 응수에 써갖고 데미지가 없어.
<laughs> 자, 용 앞에 warding 했습니다.
네.
미드에서 모여서 한번 하든가.
한번 하자.
아니요, 저 레드,
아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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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간다, 간다. 마공점으로 지금 벽 넘어갔어.
가, 가, 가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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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, 레드 먹고 갈게, 레드.
뛰었어, 뛰었어. 자, 침묵, 침묵. 나 할 거 다 했어. 침묵 걸고 죽었어.
<laughs>
<laughs> 저격 침묵.
나이스!
자,
나이스.
아, 드디어 이기겠네.
본인들끼리 가세요, 이거.
오, 잘 끌었는데요?
안 되겠다, 이러면.
지렸지?
예.
야! 내거 개뿌먹지 마, 이씨!
<laughs>
<laughs>
아니, 칼날부리 처음 먹는데 걔 지랄 떠네, 저거.
먹지마!
<laughs>
<laughs>
진짜 무서운 정글러다. 나 저런 정글러 만나기 싫어. <laughs> 진짜 무서운 정글러네.
나도요. 오, 잘 끄는데? 나이스. 바로 치죠?
자, 이제 제가 끌어볼게요.
아, 블루까지 하자. 블루 하고 하죠. 블루 3초인데. 오! 라칸!
푸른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자, 바론 치고 있어봐요. 전 top라인 좀 먹고 갈게.
아, 잠시만요. 그거 제가 저 주면 안 돼요?
아, 맛있겠다.
아, 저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예. 하나 정도 제가 드려야지.
네, 감사합니다. 덕분에 숨통이 트이네요.
그러면 나도 돌거북 가서
그럼 나도 미드 가서 먹을래. 알아서 먹어. <laughs>
볼게요.
<laughs>
아, 진짜.
내
저 주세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숨통 좀 트이네.
이러면 내가 라인을 가서,
이제 피오라 한다, 피오라 한다, 피오라 한다, 피오라 한다, 피오라 한다.
라인 먹고 가야지 그냥. <laughs> 라인 먹고 가야지.
오, 저 안 죽, 짜증나.
아,
<laughs> 라인 다 먹고 갑니다.
뭐 피오라 왜 가고 1이냐?
궁 13초.
근데 이거 첫 바론이라서 뭐 안 할라 해도 돼요?
끌어, 끌어, 끌어!
어?
저 죽었어요.
예?
어이씨.
아, 잠깐만요.
예?
예?
어이씨.
아니, 하지 말라니까 또 하고 있네.
<laughs>
아이, 금쪽이 새끼들 이거 진짜. 나 진짜. 아, 나 어이가 없네.
라칸 노플.
아니, 녹는데요? <laughs>
아, 하지 말라고.
라칸 노플.
아, 나 진짜.
라칸 노플입니다. 라칸 노플.
볼게요. 브리핑 좋아요.
그리고 라칸 궁도 빠졌어요.
근데 이건 또 뭔가요?
뭐야?
<laughs>
푸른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녹 좀 쓸어라 좀. 아, 은퇴할 때 다 됐네 이거.
<laughs>
노틸러스 보여주나?
안 돼요 이거.
안 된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갈게. 내가 궁극기 한번 묻히면 쟤네 다 마저 공격.
<laughs> 노틸러스 던진다, 노틸러스 던진다.
예? 그러지.
아, 예, 도망가.
가는 중, 가는 중.
나도 가주, 가주, 가!
가는 중, 가는 중. 나 전멸궁 한다.
전멸 풀이 아니라?
이 새끼 어디 갔?
아, 전멸 Q가 아니라?
아, 잠깐, 저 드레이븐 쪽은 누가 가요?
전멸궁. 상대 블루 나온다.
드레이븐?
이거 먹자.
피오라, 피오라.
오케이.
다리우스 오세요.
예.
예, 저도 가는 중. 푸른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당신 안 와도 돼요.
아, 우리 팀 사이드 관리 존나 못하네 그냥. <laughs> 진짜.
불치 쳐먹으려고 하는데 쳐먹지도 못해.
<laughs>
<laughs> 오야, 좋은데?
라카. 얘, 아.
아, 노틸러스가 그랩해가지고 못 끌었어.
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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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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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오?
나 죽겠는데?
야, 나 죽었어.
여러분들 제 거예요, 제 거.
야, 근데 이거 이러면 3령 못 먹는데?
아! 아, 제 백사가 떴어요. 아, 진짜 아프네.
아, 살려줘! <laughs> 아, 살려줘!
야야야야! 야야야!
<laughs>
끝났는데, 어?
응? 예?
예?
<laughs>
예? 아, 씨발야, 범위 찾게.
<laughs>
아, 씨발, 범위 찾게. 아, 이거 안 돼, 이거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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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냄새 졸라 나네, 그냥, 다리우스, 이씨.
아, 아, 아,
<laughs> 푸른
아니,
아.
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노틸러스 딱 내가 한타 하지 말라 했지.
<laughs>
아, 왜 그러는 거예요?
아, 안 되겠다. 쟤네 한 번만 다시 만나자. 나 이제 찐텐으로 할게.
야, 한 번 더 해.
<clears throat>
나 이제.
아이고, 일반님 감사합니다. 5만원 감사합니다.